혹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지 않나요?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가득한 사람. 그 사람의 집 앞에는 계절마다 다른 꽃이 피어나듯 친구, 후배, 이웃, 심지어 오랜만에 연락한 옛 동창까지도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런가 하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혼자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연락은 뜸해지고 약속은 줄어들며 주말 저녁 식탁에는 혼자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갑니다. 마음은 허전하지만 다들 바빠서 그렇겠지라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같은 세월을 살아왔는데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혹시 타고난 성격 차이일까요? 아니면 운이 좋아서 좋은 사람들과 인연이 이어진 걸까요? 소크라테스는 한 사람의 삶을 평가하는 기준을 좋은 대화를 나누는가에 두었습니다. 그에게 대화란 단순한 말의 주고받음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나누고 마음을 건네는 시간 그 자체였습니다. 대화를 나누며 우리는 서로의 내면을 조금씩 읽어내고 그 속에서 유대감과 신뢰가 자랍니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그 말은 인간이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존재의 의미를 찾고 그 관계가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좋은 관계가 곧 좋은 삶이라는 그의 말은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변함없는 진리처럼 다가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인복이라는 단어에 하늘이 내려준 복이라는 뉘앙스를 담아 생각합니다. 마치 운명처럼 누군가는 인복이 많고 누군가는 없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나 철학의 눈으로 보면 인복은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말과 행동, 태도의 누적이 만든 결과물입니다. 우리는 매일 무수한 선택을 합니다. 말을 어떻게 건넬지, 도움을 줄지 말지, 상대의 실수를 덮어줄지 들춰낼지, 감사를 표현할지 마음속에만 둘지. 이 작은 선택들이 쌓여 누군가는 인복이 넘치는 사람이 되고 또 누군가는 점점 관계가 메말라가는 사람이 됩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어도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싶다면 어떤 철학적 태도와 행동이 필요할까요? 앞으로 우리는 다섯 가지 관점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인간관계의 기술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철학이자 매일의 습관이기도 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인간관계에서 언어를 다리에 비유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놓인 다리는 말을 통해 만들어지고 그 다리가 단단하면 세월과 거리를 넘어 관계를 이어줍니다. 하지만 부주의한 한마디, 무심한 표현 하나가 그 다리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에픽테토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걱정하지 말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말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다. 말을 신중히 고르고 품위 있게 사용하는 것은 우리가 직접 관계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짧은 칭찬 한마디가 오랜 신뢰를 만든 사례는 흔합니다. 퇴근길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마주친 동료에게 오늘 발표 잘 들었어요. 설명이 참 깔끔했네요. 라고 말하는 순간 상대방의 마음속에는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라는 인상이 남습니다. 이 인상은 관계를 한 단계 깊게 만듭니다. 반대로 무심코 던진 비아냥은 관계를 단숨에 멀어지게 합니다. 그걸 아직도 몰라? 같은 말은 그 순간의 감정을 표출하는 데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상대방과의 다리를 스스로 끊는 행동이 됩니다. 말이 관계의 다리라면 우리는 매일 그 다리를 수리하고 보강하는 기술자가 되어야 합니다. 다리가 튼튼하려면 재료가 좋아야 하듯 관계의 다리 역시 진심과 존중이라는 재료로 세워져야 오래 갑니다. 짧은 인사, 따뜻한 질문, 진심 어린 칭찬은 큰 돈이 들지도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의식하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당신과 타인 사이의 다리는 매일 조금씩 더 견고해집니다. 칸트는 도덕형이상학 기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을 단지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항상 목적 그 자체로 대하라. 이 말은 누군가를 이용해서 나의 이익을 얻는 관계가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존중하며 대하라는 뜻입니다. 관계가 오래 지속되는 사람들이 공통점 중 하나는 먼저 주는 습관입니다. 그것도 대가를 바라지 않는 계산 없는 배려입니다. 이런 베풀문 겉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상대방의 마음에 깊게 새겨져 오래도록 관계를 지탱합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 선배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쁜 업무 중에도 신입사원의 질문에 귀 기울였고 점심 약속이 없는 후배가 있으면 먼저 식사로 초대했습니다. 그렇게 챙겨준 뒤에도 고마워할 필요 없어. 나도 그랬으니까. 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런 태도는 후배들이 마음을 열게 만들었고 몇 년 뒤 그 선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예전에 도움받았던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반대로 언제나 내가 뭘 얻을 수 있을까를 먼저 따지는 사람은 겉으로는 인맥이 넓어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주변이 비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편안하게 하는 사람 곁에 오래 머물고 이익만을 좇는 사람에게서는 멀어집니다. 베풀의 철학은 단순합니다. 당장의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상대의 필요를 내 마음의 일부처럼 느끼는 것. 그렇게 쌓인 신뢰는 시간이 흘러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든든한 형태로 돌아옵니다. 니체는 인간을 바라볼 때 결점만을 확대하는 시선 대신 그 안에 숨어있는 가능성을 발견하는 태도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해서 사람은 넘어짐을 통해 앞으로 나아간다라고 말했습니다. 실수나 부족함은 성장의 재료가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타인의 결점에 예민합니다. 직장에서, 가족 안에서, 친구 관계에서 우리는 종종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라는 생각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 결점보다 가능성을 먼저 봅니다. 한 기업의 팀장이 있었습니다. 그의 팀원 중 한 명은 프레젠테이션을 자주 망쳤습니다. 다른 상사라면 발표는 못하는 사람이라고 낙인 찍었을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 팀장은 달랐습니다. 발표 자료 준비는 깔끔하네. 우리가 연습만 좀 더 하면 훨씬 좋아질 거야. 그는 부족한 발표력을 탓하기보다 자료 정리 능력을 칭찬하며 가능성을 열어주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팀원은 스스로 부족한 점을 보완하려 노력했고 몇 달 뒤에는 발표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팀원과 팀장 사이에는 신뢰가 생겼고 그 신뢰는 팀 전체의 분위기를 바꾸었습니다. 결점을 바라보는 태도는 관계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결점을 들춰내면 방어벽이 생기고 가능성을 발견하면 다리가 놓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좋은 사람들이 곁에 머무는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사람을 완성된 존재가 아니라 가능성이 열려있는 존재로 보기 때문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니코마코스 윤리학에서 우정을 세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이익을 기반으로 한 우정, 즐거움을 기반으로 한 우정, 그리고 사람 자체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완전한 우정입니다. 그는 완전한 우정만이 시간과 상황을 넘어 오래 지속된다고 보았습니다. 관계가 깊어지는 시기는 대체로 좋을 때입니다. 성공을 함께 축하하고 즐거운 시간을 나누며 관심과 배려가 자연스럽게 오갑니다. 하지만 관계의 진짜 가치는 어려운 시기에 드러납니다. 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그는 갑작스러운 사업 실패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전화기를 들면 빚 독촉 전화뿐이었고 많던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연락이 끊겼습니다. 그런데 한 친구만은 매주 찾아와 함께 밥을 먹고 때로는 아무 말 없이 옆에 앉아 있어 주었습니다. 그 친구는 내가 잘 나갈 때만 곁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건 친구가 아니지라고 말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 두 사람의 우정은 더 깊어졌습니다. 그는 그 친구를 인생에서 절대 놓칠 수 없는 인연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연을 지키는 지속성에서 나오는 힘입니다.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 좋은 때뿐 아니라 나쁜 때에도 곁을 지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의리가 사람들에게 깊은 신뢰를 심어주고 새로운 인연이 그 신뢰를 보고 다가옵니다. 관계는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기억하고 연락하고 어려운 순간에 찾아가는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에피쿠로스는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을 완성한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철학에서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핵심 습관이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작은 행복과 관계가 계속 이어지려면 그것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감사를 마음속에만 담아둔 채 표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고마운 마음이 있어도 말로 전하지 않으면 상대방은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관계에서 감사 표현은 일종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가 있어야 서로가 소중하게 여겨지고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프로젝트 마감 직전 동료의 도움으로 큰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때 그는 단순히 수고했어라고 말하는 대신 당신 덕분에 이번 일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마워요. 라고 구체적으로 말했습니다. 이 한마디가 동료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후 두 사람은 더 돈독한 협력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감사는 단순한 매너를 넘어 사람과 사람을 다시 연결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열쇠라는 사실입니다. 인복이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감사를 인색하게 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작은 도움에도 짧은 만남에도 심지어 불편했던 상황에도 배울 점과 고마움을 찾아 표현합니다. 그 표현이 또 다른 인연을 부르고 그 인연이 다시 새로운 기회를 열어줍니다. 이쯤에서 누군가는 이렇게 물을지도 모릅니다. 인복이란 결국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 어떤 사람은 태생적으로 성격이 좋고 매력적이라서 사람들이 모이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아서 고립되는 거죠. 겉으로 보면 그럴듯한 주장입니다. 실제로 사교적인 성격이나 타고난 매력은 관계를 시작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철학자들의 관점은 다릅니다. 인간관계의 본질은 운명이 아니라 선택 가능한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덕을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 형성되는 습관이라고 했습니다. 용기, 절제, 정의 같은 덕목은 태어나면서부터 갖춘 것이 아니라 반복적인 선택과 실천으로 몸에 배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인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관계를 만드는 언어, 베푸는 습관, 결점을 가능성으로 보는 태도, 인연을 지키는 지속성, 감사의 표현. 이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매일 조금씩 선택하고 실천하면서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적 효과입니다. 심리학에서도 복리의 법칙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하급수적으로 영향을 키운다는 원리입니다. 하루에 한 번 진심 어린 칭찬을 건네는 사람과 하루에 한 번 비난을 던지는 사람의 관계망은 십 년 후 전혀 다른 모습이 됩니다. 성격이 외향적이든 내향적이든 말이 많든 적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태도를 선택하느냐입니다. 내가 사람을 대할 때 존중을 기본값으로 두고 관계를 거래처럼 계산하지 않으며 작은 도움과 배려를 아끼지 않는다면 그것이 시간이 지나 나를 둘러싼 인연의 질을 바꾸게 됩니다.
인복을 운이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그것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인복을 습관의 결과라고 본다면 우리는 매일의 선택으로 그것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인복은 하늘이 내려주는 복이 아니라 스스로 길러내는 인간관계의 자산입니다. 결국 우리가 오늘 나눈 이야기는 단순합니다. 좋은 사람을 곁에 두고 싶다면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이것은 예쁘게 포장된 교훈이 아니라 수많은 철학자들이 오래전부터 강조해온 삶의 원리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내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자기 이해를 넘어 내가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 존재인지 성찰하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내가 건네는 말, 내가 보여주는 태도, 내가 선택하는 행동이 결국 내 주변을 어떤 사람들로 채울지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기억 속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 기억이 따뜻한 미소로 남을지 아니면 서늘한 그림자로 남을지는 매일의 선택이 만든 결과입니다. 오늘 당신은 누구에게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시겠습니까? 그 말이 길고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에 잘 지냈어요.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하루를 바꾸고 그 하루가 다시 관계를 바꾸며 결국 당신의 인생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철학은 거대한 사상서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말과 행동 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철학이 쌓일 때 당신은 자연스럽게 인복이 넘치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